우니님이 사라졌잖아요.
아, 아니. 저기요? 여기 사람 없어요? 저기요? 없어요? 생존 일 일째. <laughs> 아직 아무런 기척이 없다. 일 일째. 뭐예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디 계신지. 여기 몬스터 나오는 걸로 아는.
몬스터 안, 안,
아, 안 나오지? 내가 설정을 그렇게 됐지. 까먹었네.
왜, 왜 갑자기?
아, 갑자기 아빠가 뭐 타블렛을 샀다면서 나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어? 그거 제 거,
네?
아니요.
태블릿인가 타블렛 A인가. 아니, 나보고 기계친 나보고 나보고 어쩌라는 거지.
녹화 끄고 갔, 종, 일시정지하고 갔어요.
아니요, 계속하고 <laughs> 갔어요. 말 좀 달라고.
아, 어, 그럼 녹화본 돌려보세요.
제가 욕했죠.
아니요.
<laughs> 아니면 그 뭐 하려고요. 재미도 없을 텐데. 어디 계세요?
저 없어요.
들어. 네?
저 없어요.
있다며요. 이 서버에.
저 없어요.
이 서버에. 이 서버 있잖아요.
없어요.
이 서버에 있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나갈까요, 제가?
네?
이 서버요?
날 찾아봐. 어, 서버장이, 서버장이 갔다.
있잖아요. 가긴 무슨 돌아왔다. I'll be back. 맞나?
맞아. 아니, 그건 난 다시 돌아올 거야, 이건데.
돌아올 거라 얘기하고 돌아왔다.
어,
안녕하세요.
어, 씨. 깜놀.
거기서 계속 있었어요?
아!
나중에 한번 녹화본 돌리고 무슨 이상 있으면 연락드릴게요.
네. 석탄 캘까요?
뭐 석탄은 안 캐도 돼요. 횃불 제가 만들어놨어요.
나,
아, 캐세요.
네네네.
정신이 사납네. 아빠가 뭐라 하고.
나함, 나함.
아하하. 아빠가 왜 기계치지? 아하하.
기겠지.
아니, 아빠는 어, 기계 고, 고치긴 고치길 잘하는데 왜 기계치지?
사용하는 법은 모르지만,
고치긴 고친다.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해.
고치는 걸 글로 배운 사람.
누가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하, 아니요. 말해도 돼요. 저기 어디까지 가세요?
왜 거기 나무를 설치해?
멋지게 뭔가 좀 장식해줄 만한 게 없어서.
아니, 이거 횃불 거리가 너무 짧잖아요.
그런가요?
낭비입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쑥쑥 내려갑시다.
네.
아, 키 크고 싶다. 갑자기 쑥쑥거리니까.
나는 키가 커서 다행이지.
키 몇인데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커 봐요.
저 나무 좀, 저 기본 지급템 다 썼어요.
다들이 여기 던지. 아, 제대로 안 던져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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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그쪽 말고 저쪽에서 주...
기다려봐, 기다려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laughs> 스마트 무비 쏜 거 다 보인다.
주세요.
자, 다 드립니다. 여기. 아, 젠장 진짜 안 보네.
고개를, 고개를 더 들고, 그래.
아, 아하하하하하하.
토를 해.
아,
오케이.
하라고요.
완벽.
나쁜 짓 할 것 같다.
아니요. 아, 빨리 월척이한테도 가르쳐줘.
뭘요?
서버.
가르쳐줬는데.
근데 왜 못해?
했지 않는 거 아니에요?
월척이 스마트 무빙 서버 못 열었어요.
왜요? 전 다 다 가르쳐 드렸는데요.
제대로 된 걸 가르쳐줬어야지.
맞는데요. 저 그렇게 했는데요.
네.
거기 글로 돼 있길래 글로 열심히 가르쳐 드렸는데.
글,
글로 배우는 세상.
정 맞은 것처럼.
제 총이 나왔어.
정말.
가슴이 너무 아.
훈이님, 한 칸 아래로 파고 있어요.
그러면 한 칸 더 가면 되죠. 회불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지금,
지금 당장.
어, 석탄. 하지만 난 무시하지.
왜요?
아, 빨, 익스트림인데 뭐 안 나와, 왜?
어! 철이다!
어?
철이다!
그 철 내 것이요.
내 것이요.
내 거요.
내 거요.
내 거예요.
아, 안 돼요! 왜 왔어요?
아, 내 거야.
아!
다 내 거. 니 거, 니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반띵.
싫음.
그럼 죽.
반띵 말고, 그, 이, 그, 음, 음매띵.
은매띵이 뭐예요?
타비제이.
아, 장난하지 말고 가세요, 좀.
<laughs> 네네네. 아, 죽을 뻔했어.
아니, 어떻게 내가 열심히 이렇게 자전거 가지고.
아이고, 저 자식이 우리 집 다니.
아이고, 저 자식이 우리 집에 강아지를 죽였어.
네? 그건 월척이고. 월, 운이 개살인 사건.
잠깐만요. 이거 고장나서 갑자기.
쓱쓱쓱쓱. 아, 설치하려다.
선수 쳤다.
아, 빨리 폐광 찾으면 좋은데.
대강이 뭐 말처럼 쉽습니까?
쉽던데요, 저는.
그래요? 어, 어때요? 정말.
조용하지 마세요.
네, 조용하지 말까요?
네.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저 좋은 거 찾았어요.
뭐요, 뭐요, 뭐요? 왜 제 밑에 있죠?
빨리 오면 정신 차리죠.
어? 내 거야, 내 거야, 건들지 마.
<laughs> 허뎅님 위에서 모아서 막 위에서 캐는 거 보니까 개가 질투하는 것 같아요. <laughs> 먹었다.
내 스킨의 활용도.
아니, 절로 가도 돼요. 길 뚫어드릴까요? 아, 어,
왜, 난 어떻게 가는지, 아, 여기! <laughs> 알고 있었어요.
골로 어떻게,
빨리 횃불. 오케이.
이렇게.
뿅.
빰빠바밤 빰빰빠바밤.
뭐지? 뭔 노랜지 모르겠어.
입 자체가 브금이에요. 이쁘금이에요. 이쁘금.
이쁘금.
저작권 없는.
<laughs> 재미도 없고, 느낌도 없고, 분위기도 없- 그냥 아무것도 없고.
저작권도 없고. 어, 철이다!
아, 왜 그쪽에만, 저랑 자리 바꿔요.
저 역시 행운의 신인가? 오늘.
저랑 자리 바꿔요.
싫어요.
우니님 저쪽 가서 계세요.
알았어요. 아야, 꼈, 아니, 길을 만들어야 되는데 비켜. 이렇게 해서, 아니, 옆으로 이거 한 칸 캐가
<laughs>
가준다 해도 뭐라 하고 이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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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빨리 가라, 엄마.
뭐 쉬어.
빨리 가라.
설날에 뭐 할 거예요?
설날요?
네.
어, 한참 남았는데 뭘 벌써 생각해?
설날에 뭐 하실 거예요?
와, 그쪽만 밝고 나는 어둡고.
아, 맞다, 맞. 이게 여기 있길래. 뭐 하실 거예요?
몰라요.
친척집이나 막 그런 데 안 가요?
가겠죠. 어? 아, 철인 줄 알았는데, 흙.
뭐지? 뭐, 감사합니다.
아, 횃불.
만들어드립니다. 공짜예요.
<laughs> 공짜예요. 깨알 공짜.
깨알 홍보.
진짜 소득이 철밖에 없다.
뭐 주민이라도 만들어야 될까요?
에? 주민을 왜 만들어?
주민 막 상점 같은 거 만들까요?
굳이?
철 있는 넣어서 만들면 되고 그런 거 있으면은 뭔가 편리하잖아요.
어, 또 철. 여기가 자리가 좋네.
그죠?
아, 좋은 자리 제가 차지하겠습니다.
네.
뭐지? 저렇게 나오면은.
그럼 질투라도 할까요?
<laughs> 아니요.
어, 맨!
어?
미친.
아, 여기 영 점 팔이, 아, 팔이야, Y가. 좀 올라갑시다.
아니, Y 좀 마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십이입니다.
십이까지만 올라갑시다.
횃불 설치된 곳.
미쳤다, 이거.
여기 횃불 말고.
근데 자연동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예, 이제 일직선으로 파죠. 그쪽 말고.
이제 저는 이쪽으로 갈게요. 그쪽은 뒤로 가세요.
아, 오케이.
글로 가다가 길 나오면 부르세요.
그쪽은, 네, 그쪽은 익스트림이 막히는 곳인데.
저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길이 자연동굴이 이쪽으로 없다니
물소리가 안 들려.
진짜 안 들리네. 안 들리는 게 아니라 안 나오는 거겠지.
저 횃불 한 개밖에 없어요.
만들어 드릴까요? 뒤돌으세요.
뿅!
무섭다.
섬뜩, 오, 뭐야. 나 끼었어.
섬뜩. 반띵. 아니, 드린...
네네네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열아홉 개?
대결해보실래요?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대결, 좋죠.
다이아몬드나 에메랄드 같은 건 점수 많이 주고.
오, 오케이, 오케이, 콜.
콜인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또 한 번의 광신을 찍으란 소린가.
그죠?
내가 이기겠구만.
저 일로 쭉 가는데 일로 가다가 길이 없으면 다른 광산으로 들어갈게요.
네.
길이 너무 없다.
어, 시작부터 철이야. 아주 좋소. 이거 횃불 떨어지면 어떡하죠?
음. 글쎄요? 생각을 안 해봤다.
오케이.
음,
나하,
나하.
안 나와, 아무것도. 물소리조차. 이게 또 자연동굴은 십 일에는 없습니다. 너무 낮기 때문에 조금 올라가죠. 봐봐, 철이 바로 나오네. 크.
저는 오늘 좀 그거 뭐더라, 높은 데를 봐서 되게 많이 내려왔는데 협곡 같은데.
오, 용암 소리 들려, 용암 소리.
오,
와, 두 칸 더 올라오니까 용암 소리.
에메랄드!
어?
점수 먹었다.
아,
점수 몇 점 하죠, 근데?
용암 소리를 찾아라.
오늘 왜 이렇게 에메랄드 많이 먹지? 미쳤다, 이거. 안 그래요? 오늘 막 여섯 개나 받았어요. 원래 에메랄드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맞죠. 에메랄드는 자연동굴에서
에메랄드의 신이 되겠어.
그것도 오늘뿐.
그러니깐요. 그러면 오늘 컨텐츠 많이 해야겠네.
어디서 용암 소리가 들리는데.
그쪽이 저희 쪽이면 좋겠다. 저 저희 쪽으로도 길 있어요. 막히지 않았어요.
어, 근데 익스트림이 아님.
농사도 해볼까요? 이양.
아니요.
저 혼자? 우와, 에메랄드!
농사는 너무 비다. 어? 뭐야, 그쪽이 더 좋나?
미쳤다 이거. 저 아니죠. 에메랄드 잘 안 나오죠. 원래 그쪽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몰라. 오, 용암 발견. 잠시만, 잠시만. 흐르, 흐르지마, 흐르지마, 흐르지마.
저도 아까 용암 봤는데.
어, 잠시만, 잠시만. 이러지 말자.
우리 점수 어떻게 짜죠 이거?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점수.
음, 그냥 개수로 승부합시다.
그럽시다.
오, 용암 소리, 용암 소리. 나를 긴장하게 만드는구나.
에메랄드!
어?
미쳤다 이거. 에메랄드 신인가 이거.
뭐야? 어?
에메랄드만 오늘 족족히 나와.
나도 에메랄드다.
원래 에메랄드 그렇게 안 나오는데 왜 오늘따라 이러지?
나 아까 그 컨텐츠 할 때 에메랄드를 돌로 캤어.
에?
잠시만, 저 철 좀 주세요.
철이요? 어떤 철이요?
네, 저, 저 철이 없어서 에메랄드를 못 캐요.
철 그거 녹여서 쓰세요.
아,
아까 그때 뺐었잖아요.
아, 쌀, 쌀 맞다. 그냥 한 개 주시지.
쌀쌀 맞는 게 아니라 너무 먼데 이거.
알겠습니다. 저희 각자 하죠.
<laughs> 뭐예요 갑자기? 쌀쌀 맞게 시리.
어, 잠시만. 나무로 만들 뻔했어. 활호? 나도 있을 거 다 있다고. 절대 부럽지 않아.
인챈트 책도 있어요.
어, 하지만 인챈트를 못하지.
아니죠? 할 수 있죠? 왜 못해요?
그래요?
책이 보호 뽀예요. 보호 보면 갑옷으로 만들 때는 꽤 좋은 걸로 아는데.
갑옷?
갑옷.
갑옷, 갑옷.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 이게 막 사람이 왜 이렇게 말실수 오늘따라 많이 하지?
너무 좁은 자연동굴이야, 여기는.
허뎅님 혹시 유튜브 관련된 책이라도 있으세요?
아니, 그러게요. 제초님 유튜브 관련 책이 세 권이나 있다고.
그러던데. 저도 한번 사야겠어요.
그러면 뭐해, 유튜브를. 책이 전부는 아닙니다.
책이 전부는 아니지만 어느 일부분은 알려줄 수 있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 생각에는 유튜브 관련 책이 막 유튜브 정책, 저작권 막 그런 거밖에 없을 것 같아.
근데 저는 저작권이 문제가 많이 걸려요.
컨텐츠.
영,
그러니까 저도 저작권, 근데 그런 거는 책 말고 인터넷이 더.
영상 세 개 중에 한 개 이상이 전부 다 저작권 걸려서 이러다간 저작권 걸려서 저번에 예전에 어떤 채널 누구처럼 그렇게 될까봐.
근데 노래 저작권은 수익 창출만 못하지 영상이 차단되진 않더라, 않더라고요.
응, 맞다.
빰,
빠바밤. 아이!
빰빰,
빠바밤, 빰빰.
뻥,
빰, 빠바밤, 빠밤.
빠바밤.
이거 아이엠이 왜 이렇게 느려? 아, 아이엠이란 이게 통화가 왜 이렇게 연결이 잘 안 되지? 빨리, 아니 막 속도가 빨라서 막 연결이 잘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느린 건 아니고.
이거
원래 그런 맛에 스카이프 하죠. 뭐 토크온으로 바꿔?
토크온? 하려다가 포기했던 일 인.
토크온이 더 쓰, 아, 그러면 안 되겠다. 토크온보단 스카이프가 더 편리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토크온 그 나쁜 사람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남자.
아니, 더 어떤 식의 나쁜,
그냥 막 거짓말하고 그런 거.
어, 저는 여기서 살겠습니다.
뭐 성적인 비하말?
어,
아무 말 안 했는데 갑자기 뭐 이상한 소리 하고
네, 저는 여기서 살겠습니다.
많이 괴로웠어요. 뭐예요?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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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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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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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그렇게 굳이 애를 많이 할 필요가.
아니 물이 계속 날 괴롭. 에, 아이씨,
에라이씨.
아이씨.
나, 나는 여기서 살 거야. 아무도 날 찾지 말라고.
에메랄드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에메랄드가, 어?
다이아몬드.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니죠. 그쪽에 있겠죠. 여기 한번 털었으면 안 나오죠, 이제. 생각을 해봐요.
아니, 그냥 만나러 간다고요.
다 캤어요.
어, 여기도 물소리가 들려.
일곱 개 캤어요.
잠시만, 우니님 더 좋은 거 발견했네.
음, 원래 그쪽으로 나오지 않나, 원래? 그런 거. 저는 한쪽에 만약에 아이템 계속 잘 나오면 그쪽으로 계속 잘 나오는데 반대쪽은 안 나오고.
여기도 익스트림이야.
허뎅님 쪽도 막 해보세요. 답 나올지 모르니까.
저는 모험을 좋아하고 기다림은 싫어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지? 하, 빠밤. 나 하루 떠다 뒀는데 까먹었다.
오, 전 다시 돌아가요.
하루에 철개 있었는데 뺏지 않았죠?
네?
하루에 철개 있었는데 뺏진 않았죠?
네네네. 화로가 어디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그래요? 진짜네? 이 다이아몬드 일곱 개면은 기본 그 뭐더라? 곡괭이랑 칼 만들고도 남을 텐데.
와,
두 개나 남으면은 무슨
져줘야죠.
두 개 가지고 칼 만드실래요?
당, 당연하죠. 그렇게 피브이피를 시작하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 세스, 세스폰이란다. 여기 세톰 해놔야지.
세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까먹었어요, 이거.
셋,
근데 백이 되는데 뭐하라고? 어?
백이 가끔씩 돼, <laughs> 왜 그렇게 기뻐해?
홈세 때네? 아니,
세트네.
홈세 때네? 아, 왜 와요?
어, 금이다.
자기 자리로 가시지.
금이다.
금 필요 없는데 저는. 레모나를 좋아하지만 좀.
뭐지, 왜 아이템이 안 나오지?
아, 호댕님은 자기 그거 색깔 좋아하시게 된 계기라도 있으세요? 토크쇼 일명. 재미없다면 토크쇼로 승부하리.
네? 뭘, 뭐가 좋아져?
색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색을 좋아하게 된 계기?
네.
무슨 색을 좋아하는데요?
허뎅님 색깔.
내가 뭔, 색- 내가, 나 뭐, 제가 검은색을 좋아해요?
검은 색깔 좋아한다며요. 아닌가? 빨간색이었나?
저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인가요?
파랑색보다는 살짝 연한 색. 그렇다고 하늘색은 또 아니고.
<laughs> 미치겠네 이거. 아무튼 파랑색이라고 말할게요. 일단은 어떤 색일지 몰라서 막 스카이 블루 막 이런 색깔은 아닐 테고.
<laughs> 네. 예.
그 좋아하게 된 색의 계기가 있는지.
계기는 모르겠고, 그냥 파랑색이 좋아. 평화 같은 느낌도 들고.
어,
딱히 남자의 색이란 그런 느낌은 없고, 그냥,
그냥
네.
저는 개개가 참 많은데요.
뭐, 뭔 색인데요.
<clears throat> 노란색이잖아요. 누가 봐도.
아, 머리를 일부러 그 색, 어, 잠시만. 나 방금 월척이 비슷한 목소리인 줄?
아까 <clears throat> 할 때요?
네.
제 목소리가 원래 <laughs> 아시죠?
어, 월척인 줄.
억지로 여자 목소리 내니까
아, 본성을 드러내시죠?
안 돼요.
아, 됐고, 됐고. 색, 색.
뭔 책 드릴까요?
아니, 색.
색.
색깔 좋아하게 된 계기.
그 삼 학년 때 막 애들 여자애들 중에서 막 소녀 백과사전 그런 거 있었잖아요. 있을 그쪽엔 뭐 알지 모를지 모르지만 그런 게 유행할 때 막 그 책을 다 뒤져보면 막 생년연도에다가 뭐 좋아하는 색깔이나 막 아니 색깔 같은 게 있어요. 그 색깔에 대해 뭐라고 써져 있고 행운을 불러온다 이런 식으로.
네. 네네.
그때가 딱 노란색이었거든요.
아,
그때는 그냥 아 노란색을 좋아해야겠다 싶어서 원래 좋아하던 색깔을 버리고 그 계속 몇 년 있으니까 알고 보니까 노란색이라는 인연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 학년 때도 좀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그때도 노란색이 포함되었고.
짜집은, 네.
에메랄드!
아, 아, 아. 왜 같은 곳을 돌고 있는데 나는 발견이 없지?
뭐가요? 에메랄드 벌써 네 개!
나는 철이라도.
용암이다. 용암 주변에는 다이아가 많다는 얘기가 아니라 redstone이 많다.
그럼 들어가봐!
미친! 아이템 다 날라가지 않나?
인벤 없나?
해놨다!
아,
안 했으면 뭐 아마 밴 시켜버릴 듯.
어,
왜요? 왜요?
뭐가요?
방금 뭐라고?